네, 안녕하세요. 레아입니다. 어, 간만에 인사드리네요. 벌써 목요일이 되었네요. 어, 월요일부터 수요일은 개인적으로 좀 많이 바빠져가지고, 음, 영상을 제대로 찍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요일 되어가지고 영상 올리고 보니까 또 업데이트가 되었으니까 해설을 해봐야겠죠? 네, 바로 업데이트 내용 뭐 따로 읽지 않고 바로 확인된 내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건 배경화면이죠. 배경화면은 이제 일단 예전 수준으로 바뀌었고, 예전처럼 바뀌었고, 음, 실제로는 좀 달라요. 예, 배경화면이 좀 달라졌어요. 그리고 어, 배경 음악도 바뀌었습니다. 잘 들어보시면 예전에 이제 크리스마스 이전에 비지엠하고 달라졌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바로 여기 눈에 띄는 스텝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스텝업 가챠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처음에 시작하시면은 뭐 이, 이, 이 루나가 어, 육백, 육백 개씩 세 번 돌려가지고 배틀카드, 스페셜 카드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을 얻는 스텝업 가챠를 했던 게 처음이었어요. 그 이후로 스텝업 가챠가 이제 새롭게 왔는데 이번엔 파이터에 대한 스텝업 가챠입니다. 어, 이제 이름은 스텝업 가챠인데 사실은 픽업이에요. 네, 픽업이고 이 범위 내에서 나옵니다. 일단, 어, 삼 퍼센트 내로 빨간색 캐릭터 나오면은, 어, 일단 무조건 이제 군캐라는 거죠. 네, 군캐 중에서 나오게 되어 있고, 그 중에 이제 픽업 되는, 확률로 픽업이 되는 친구들이, 어, 각 속성별로 군권이 들어가 있는 네 명이 추천이 되겠습니다. 아직 빨간색은 나온 적이 없으니까, 빨간색 안 나온 상태니까 이 네 명만, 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처음에는 오십 퍼센트 up해서, 어, 오백 루비밖에 안 되고, 그 이후로는 천 루비씩 써가지고 최종적으로 다섯 번 오십 원까지 돌리면은, 자, 즉 사천오백 루비까지 쓰면은, 예, 공격형 파이터 select 티켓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좋은 보상이죠. 예, 좋은 보상인데, 자, 이 자체 상품 자체는 뭐 그렇게까지 뭐 나쁜 상품은 아닌데, 문제는 다른 상품과 비교했을 때 메리트가 있는가 라고 물어본다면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자, 일단은, 일단 여기, 어, 캡슐은 없는 보상을 쳐야 돼요. 왜냐면은 캡슐을 얻는 데까지 뭐 그렇게까지 큰 대화가 되는 건 아닙니다. 에이피 소모하면은 어쨌든 캡슐을 얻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 보상 없는 걸 쳐야 됩니다. 스텝업 투는 보상 없다고 쳐야 되고, 스텝업 쓰리도 어, 여기 소울 이십 개와 사십 개가 있는데, 자, 천 루비를 써가지고 이십 개를 얻는다. 음, 약간 애매해요. 예, 애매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소울이 들어간 패키지가 워낙 많아가지고 역시 패키지 우선순위 면에서 생각해봤을 때는 과금을 한다면은, 어, 이 상품보다 패키지 사는 게 좀 더 유리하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자, 근거를 보여주도록 하죠. 자, 아까 상품 오십 연차까지 모두 돌리는 비용이 오천 루비나 사천오백 루비라 하더라도, 어, 사천오백 루비가 얼마나 비싼 루비 가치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비샵 들어가시면은, 자, 사천오백 루비를 얻는 데 필요한 이제 N, 엔화 환산을 하면은, 예, 구천팔백 엔이 일단 넘어요. 그러니까 십만 원이 넘는다는 거예요. 예, 십만 원이 넘는 가격이고, 대략 한 뭐 만 이천 엔? 이 정도 되겠죠. 만 이천 엔 정도 되니까 한 십삼만 원, 십이만 원, 십삼만 원 될 텐데, 십삼만 원 들여가지고 이 루비 가챠 돌리는 겁니다. 자, 이 상품 자체가. 이렇게 보면 꽤 비싼 것 같지 않나요? 자, 그런데 기존에 있는 패키지 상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추천 상품샵 들어가시면은 바로 이 상품이에요. 이 상품은 월 일 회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파이터 가챠 티켓, 어, 십 연차 티켓을 세 장 주고, 그러니까 삼십 연차 주는 거니까 삼천 루비의 가치를 일단 주는 거죠. 네, 그리고 오성 파이터 select 티켓을 줍니다. 자, 앞서 설명드렸던 스텝 가챠의 픽업, 어, select 카, 카드는, 어, 공, 공캐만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전체 캐릭터 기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치 환산을 하려고 하면은 이건 너무 잽이 안 돼요. 이게 너무 이득입니다. 가격도 사천팔백 엔, 사천팔백 엔이면은 어, 엄청 싼 거죠. 아까 그 만 이천이백, 만 이천 엔에 비해서는 엄청 싼 거예요. 그래서 이 상품이 있는 이상 앞서 설명드린 그 피, 스텝업, 어, 루비 가챠는 그렇게까지 메리트가 있는 상품은 아니다. 굳이 과금을 한다면은 이쪽을 선택하시는 게 맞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현금을 쓰는 게 아니라 이미 쌓아놓은 루비를 써서 뽑기를 하는 거니까 뭐 손해가 아니라고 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돈을 아낄 수, 아낄 수 있는 가챠 아이템은 맞는데, 자, 근데 저라면은 이 루비 아껴가지고 같이 보고, 예, 패스 가챠 때 육 퍼센트 확률로 그냥 확정적으로 좀 더 높은 확률로 빨간색 캐릭터를 좀 더 많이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요? 어쨌든 이 삼 퍼센트 뚫어야 돼요. 일단 삼 퍼센트 뚫어야 뭐 얘들이 오성이 나오든 말든 하지. 예. 그렇기 때문에 음, 이 상품이, 이 가챠 그렇게까지 매력 있는 픽업 가챠는 아닌 것 같아요. 예, 결론을 말하자면은. 예, 뭐 사이사이 소울이 있긴 하지만은 그만큼의 마일리지 값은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차라리 가치 복권을 노리시는 게 좀 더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자 다음. 자, 이벤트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스페셜 퀘스트, 예, 골드 던전 들어가시면 골드러시 이벤트가 이제 오늘부터 진행됐죠. 일단 소비 에이피 이분의 일 같은 경우는 이미 이거는 이게 고정으로 박힌 거예요. 예, 이거 앞으로 이거는 절대 못 바꿉니다. 이게 삼십, 사십, 삼십 퍼센트 절대 안 바뀌어요. 자, 그리고 골드러시 이벤트 진행 중이라고 했는데, 자, 어떤 효과를 나타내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스킵으로 빠르게 그냥 진행할게요. 자, 현재 저의 세팅은, 어, 스코어 이벤트를 얻을 수 있는 십만 골드, 아니, 십만짜리 스코어 이벤트 얻을 수 있는, 어, 그 골드 카드를 제외하고는, 어, 전체 최대 세팅입니다. 그래서 약 사만 오천 초반대로 평소에 나오게 되는데요. 이거를 이제 클릭하면은 육만 칠천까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거의 육만 팔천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돈이 궁할 때 이제 쓰면 될 거고, 어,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이벤트 하니까, 한정성 이벤트 하니까 지금 미리 돈을 많이 쟁여놔야겠다, 많이 모아놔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굳이 말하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음. 어, 그럴 필요가 있는 정도는 한 랭크가 삼백 정도, 그러니까 막 max 랭, max rank인 사람들, 그러니까 만렙 찍은 사람들이, 어, 에이피 뭐 더 이상 올라갈 건더기 없을 때, 그렇기 때문에, 그럴, 그런 분인만, 어, 그런 분일 때만 그냥 여기다가 그냥 투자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이벤트가 너무 길어요. 예. 그리고 골드 던전 한 번 클리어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길어봐야 일 분입니다. 현재 제 덱 기준으로만 해도, 예, 길어봐야 일 분이기 때문에 시간적으로도 뭐 그렇게까지, 어, 쫓기는 상품이 아니에요. 이게 월말까지 판매가 된, 월말, 월말까지 진행된 이벤트거든요. 그 사이면은 여러분들이 그냥 평소대로 도셔도 일억 골드는 충분히 모읍니다. 이 이벤트가 없었어도. 예. 그래서 뭐 골드러시 이벤트라고 해서 뭐 지금도 미리 골드 많이 돌아나겠다, 이벤트 종료할 때, 어, 그때는 후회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그런 식으로 될 줄 알고 이분의 일 거의 끝날 줄 알고 달렸다고 후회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 덱이 현재는 최종 덱이지만 이후에 최종 덱이 아닐 수가 있어요. 그쵸? 예, 지금 현재 십오 퍼센트가 최대로 돼 있지만은 이후에 십팔 퍼센트 링크를 가진 캐릭터가 나올 수도 있고, 이후, 더 이후에는 이십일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그때 도는 만큼의 골드가 훨씬 더 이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필요한 골드가 아닌 이상은 뭐 그렇게까지 골드를 모아, 미리부터 모아놓은 거는 좀 비효율적이다, 비추천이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냥 그거 돌 시간에 코어나 어, 아니면 그냥 메인 스토리 계속 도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코어는 뭐 정직하거든요. 코어는 뭐, 어, 많이 도는 게 이득이니까, 빌드 성장을 위해서 유리, 유리하니까, 어, 코어 쪽은 차라리 괜찮은데, 어, 골드는 뭐 이런 거 이벤트를 한다고 해서 막 초반부터 이렇게 달릴 필요는 없다고, 어, 저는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스코어 이벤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코어 이벤트가 어, 일단 팁을 간단하게 드리자면은 스코어 이벤트는 일 주 지난주부터 시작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안 달렸어요. 예, 익스 여기 뚫어놓기만 하고, 음, 더 이상 하진 않고 바로 이 주차까지 기다렸습니다. 그 사이에 뭐, 네, 메인 돌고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 스페셜 이제 던전 이제 해가지고 메달을 모으고 나서 그 모으는 동안 천천히 벌린 포인트를 제외하고 남은 그 포인트를 이제 이엑스를 버는 방식으로 하시면은 조금 더 에이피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소모할 수 있는 에이피를 훨씬 더 줄이기 때문에 이쪽의 효율이 더 좋아요. 뭐 미리부터 달려가지고 랭킹을 노리는 그런 이벤트는 아니라서 여러분들이 전략을 짜신다면은 일 주를 기다렸다가 바로 에스피부터 시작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바로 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보너스 파이터 잠깐 설명드리자면은, 어, 이제 스코어 이벤트가 이렇게 고정이 될 것 같아요. 어, 그때그때 가챠 캐릭터에 따라서 보너스, 어, 메달이든 스코어든 이렇게 얻게 되어 있는데, 어, 이번 신캐들이 메달을 추-, 추가로 얻게 되어 있죠. 그래서 세 개씩 하고, 앤디는 무료 배포이기 때문에 한 개, 그리고 빌리는 세 개, 그리고 예, 이건 사성 테리는 한 개. 여러분 다 소지하시고 있을 겁니다. 앤디나 테리 정도 모두 있을 거, 있을 거라서 적어도 두 개는 추가로 얻고 시작하실 거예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메달을 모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마이가 있고 빌리 있고 앤디, 테리 이렇게 있으니까 총 여덟 개가 추가됩니다. 그리고, 어, 현재 공지 시점 기준으로, 어, 맨 마지막 던전 난이도 기준으로 이십오 개를 기본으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삼십삼 개를 기본으로 깔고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현재 칠백칠십구 개죠. 삼십삼 개 얻으면은 팔백십이 개가 될 것입니다. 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포터 선택도 중요해요. 자, 서포터도 메달 숫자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저는 세 개를 더 얻는 거예요. 팔백십이가 아니라 팔백십오가 되겠네요. 이렇게 되면은. 자, 던전은 녹색 속성이기 때문에 뭐 빨강 캐릭터를 주력으로 사용하신다면은 무난하게, 어, 클리어가 가능할 텐데요. 어, 어제는 속성 관계가 있어도 여기 이제 던전에 세팅된 마이 보스가 데미지가 좀 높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토 덱을 꾸릴 때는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어쨌든 보너스 캐릭터 넣는 만큼 그냥 보통 더미이기 때문에 어, 내구성은 약할, 약할 거거든요. 캐릭터 자체가 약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인 캐릭터를 잘 관리하셔야 돼요. 아, 에너지가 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네, 좀 익숙하지 않네요. 어, 이십이 큐 이내로 클리어하면은 S 랭크를 받는데, 여기서 랭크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랭크는 스코어 포인트에만 약간 영향을 주고, 어, 메달 개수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메달을 모으시는 입장이시라면은 그렇게 랭크에 연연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즉, 오토를 돌리시면 그냥 천천히 오토 돌려도 괜찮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팔백십오 개가 최종적으로 될 겁니다. 근데 여기 개수로는 열네 개밖에 못 얻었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공지가 올라온 거예요. 네, 이 표시가 실제 얻는 거와 표시가 다릅니다. 이런 버-, 공지가 올라왔어요. 근데 실제로는 정상적으로 획득이 되고 있는 거니까 결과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포인트 얻어서 얻었고, 자, 팔백십오 됐죠? 정상적으로 올라간 거예요. 아까 열네 개 얻은 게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먼저 메달을 이제 모으신 다음에 메달 졸업하시면은 여기서, 음, 남은 포인트를 충당하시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하겠죠. 참고로 여기 에스피 던전 중에서 어느 쪽이 더 에이피 대비 메달 효율이 좋냐라고 물어보시면 될 텐데, 어, 지금 엑셀로 이제 만든 그래프가 나갈 거예요. 네, 이 그래프 보시면은 맨 마지막 던전, 맨 아래에 있는 그래프, 맨 아래에 있는 그래프가 가장 효율이 좋은 겁니다. 예, 소모 에이피가 적은 게 좋은 거죠. 예, 맨 마지막 던전이 가장 적은 에이피로 빠르게 졸업할 수 있다라는 결론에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자신이 스펙이 안 된다면 천천히 하나하나 내려가면 되겠죠. 네, 그거는 상황에 따라 다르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스코어 이벤트도 마쳤습니다. 뭐 그 외에 다른 업데이트 사항은 없어요. 아, 여기 그나마 좀 추가된 게 있는데, 자, 여기 구십팔 쪽을, 아, 구십칠 쪽을 보도록 하죠. 자, 구십칠 쪽에 표의 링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구십팔 표가 올라와 있습니다. 어, 구십팔 표가 아직은 이제 나오지 않은 상태이지만 앞으로 가챠 라인업에 포함될 가능성이, 어, 지금 보이는 거죠. 뭐 이 친구가 뭐 패스 가챠가 나올 것 같지는 않고 아직 뭐 그럴 가능성 없는 것 같고, 어, 보스급은 아니니까요. 표가 자체 어쨌든. 음, 어쨌든 구십팔 표가 지금 앞으로 나올 예정이라고, 어, 이렇게 떠벌려주고, 떠벌려져 있고, 어, 가장 유력합니다. 앞으로의 가챠 캐릭터가 될 가능성이 가장 유력하고, 그리고 베니마루 쪽을 한번 볼게요. 자, 베니마루 같은 경우는
またあんたか。
구십구 베니마루가 지금 링크 효과가 새로 생겼어요. 노란 공캐로 되어 있고, 어, 지금 구십구 시리즈 넘버링이 처음 이렇게 공개가 되었는데, 어쨌든 지금 스토리 업데이트가 안 됐거든요. 예, 구십팔 스토리가 현재 마지막인 상태고, 어쨌든 구십구 이 시리즈 캐릭터를 내려면은 먼저 스토리가 업데이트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구십구가 나왔다는 거는 조만간 구십구 스토리가 추가된다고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어쨌든 지금 스토리 추가될 타이밍이 거의 왔거든요. 이미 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좀 어느 정도, 음, 이제 이슈거리가 좀 빠져 있기 때문에 이제 스토리 업데이트가 딱 적정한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일월 말쯤을 예상하고 있어서, 어, 아마 일월 말 스토리 업데이트와 함께 이 베니마루도 같이 추가될 것 같네요. 어, 참고로 첫 오성 베니마루입니다. 어, 베니마루 좋아하시는 분들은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같이 추가된 캐릭터가 여기 보시면은 쿨락 좀 보도록 하죠.
これ誰の趣味？